잘 잤다. 오늘은 옆집형의 외출 준비! 얘들아, 잘 잤어? 응, 잘 잤어? 안녕. 우리 미미씨도 잘 잤어요. 오늘도 호치민은 맑음! 나 양치 좀 해야 되겠다. 머리는 떡이 많이 지니까 깨끗하게 핸드워시로 감아야겠다. 오, 개운해. 오늘은 소지. 오늘도 내 피부를 위해서 건조하니까. 자, 왁스를 머리에. 촥, 촥, 촥. 아, 너무 뛰었나? 됐다? 뭐 입지? 깨끗한데 아직? 오늘은 이거 입고 나가야 되겠다. 외출 준비 끝! 아니야. 안 울려. 왜 안 울려? 왜 안 울려, 핸드폰아! 아이씨.
아예 원장님.